양동현대지역주택조합 비상대책위가 조합장과 임원진이 조합을 파행으로 몰아가고 있다며 재산을 지키기 위해 광주 서구청 앞으로 나섰습니다. 비대위는 광주 서구청의 관리 감독 소홀로 조합장과 관계자들이 창립총회 이후 지난 삼 년간 총회를 단 한 차례도 열지 않고 무자격 대행사와 이중계약을 하는 등 불법 조합 운영으로 해산위기에 직면했다며 바로 잡아줄 것을 서구청에 요구했습니다.
월래는 정기총회를 매년 회계연도 삼 개월 이내에 해야 되는 건데 이 관할 구청에서 관리감독을 소홀히 해서 이걸 진행하지 못하지 않은 거 아니냐.
김왕겸 씨는 지난 팔월 조합이 파행으로 운영되고 있다며 조합을 바로 잡기 위해 조합원 이백이십 명과 비대위를 구성하고 십일월 이십오일 법원으로부터 임시총회 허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조합장과 임원진은 비대위원장을 맡은 김왕겸 씨와 조합원 두 명이 조합규약을 어겼다며 제명을 결정하고 조합원 자격 박탈을 위한 주택조합 변경 인가 신청을 서구청에 제출했습니다.
총회가 이제 십이월 이십팔일 날 개최가 되는데 저희가 이제 제명이 되면 그 임시총회 관련해 가지고 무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비대위는 이사진 구성에 법적 절차적 문제가 있다며 조합원 자격 박탈을 위한 주택조합 변경 인가 신청은 무효라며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이사진 중에 상근 이사 분께서 그 돌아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사가 한 분밖에 안 계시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그때 이사가 진이 마비가 됐기 때문에 그 이사 출마 그 공지를 한 후에 저희들이 그 이사를 선임을 해야 되는데 그런 공지도 없이 그냥 조합장이 감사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을 사직을 시키고 바로 이사진으로 그냥 집어넣어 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불법적인 이중계약이 업무대행사랑 건축사무소가 생기게 되고.
하지만 서구청은 업무 처리 기간이 있기 때문에 조합원 제명건을 처리할 수밖에 없다는 미온적인 입장을 내놨습니다. 비대위는 오늘 서구청 앞에서 집회를 열고 서구청의 관리 감독 소홀과 미온적인 대처로 조합이 파행으로 치닫았다며 조합원 제명건 반려와 서구청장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아이비엔 일등방송 에이아이 진웅입니다.